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애동제자 선생님께 이런 거를 질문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재물운을 상승시킬 수 있는 좀 비법이나 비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지.
네. 네. 재물운 상승이요.
네.
그, 이것도 뭐 어쨌든 제 뭐 신부모님께서 알려주신 비방법이고요.
네. 네.
또 모든 선생님들이 다 같은 방법은 아니에요.
음.
그냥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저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지갑 같은 경우에는 뭐 동전을 넣고 다니지는 않고요.
그쵸. 네.
또한 어, 내가 가장 많이 머무는 곳에 뭐 방석이라든지 침대라든지 뭐 옷장이라든지 이런 쪽에 뭐 오만 원권짜리를 이렇게 꽂아 두시는 거예요.
음. 네.
아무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재물운이 들어온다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뭐 소금을 이렇게 집에 두시면 또 재물운이 들어온다는 분도 계시고 또 안 들어온다는 계신 분도 있는데, 저는 그래요.
그쵸. 그죠.
어떤 선생님을 믿고 이렇게 믿는다면은 그분들이 하시는 대로 이렇게 하시면 재물이 상승할 것 같고, 예, 저는 그게 맞지, 이분은 이렇게 저분 저렇게 해서 이 손님들께서 이렇게 혼란이나 예, 고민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 어, 근데 이거 방금 하신 말씀 되게 좋으신 말씀 같아요. 왜냐면 진짜 내가 그 사람을 믿는다면은 그 사람이 하라는 대로 한번 해보는 게 좋지, 굳이 의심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사실 이런 유튜브 상에, 유튜브 상에 뭐 비방법도 좋은 비방법들 되게 많잖아요.
네, 맞죠.
근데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비방법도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것들을 다 따라해도 되는 건가요, 사실?
어, 저는 그거는 조금 반대고요. 자기가 태어난 뭐 연월 일시에 따라서 맞는 방법도 저는 따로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리고 뭐 띠별로 맞는 동물 해서 뭐 열쇠고리도 예, 그렇고, 저는 그래요.
음.
뭐 일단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상담을 하셔서 예, 그렇게 처방을 받는 게 가장 좋은 방- 방법이라고 예, 저는 생각합니다.
음. 선생님, 그래도 선생님께서 그래도 조금 정보를 주시는 거는 좀 내가 자주 다니는 공간이나 자주 만지는 곳에 좀 오만 원권이라든지 돈을 조금 갖다 놓으면은 재물운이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
그렇죠. 네. 네.
선생님 혹시 실천 중이신가요?
아, 저는 뭐 베개 밑에, 뭐 침대 밑에, 그리고 뭐 이불 이렇게 놔두는 옷장이라든지, 예, 또 자주 입고 다니는 옷에다가 이렇게 항상 오만 원권이든 뭐 만 원권이든 이렇게 꽂아두고, 예, 그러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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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이거는 좀 사람들이 많이 따라하지 않을까. 만약 현금이 있으시다면, 현금이 있으시다면 많이 따라하지, 따라하지 않을까 싶은데, 어, 선생님도 어쨌든 간에 이런 신, 스승님, 부모님께 비방법을 이제 사실은 배우시는 거잖아요.
그쵸. 네네. 네. 예, 전, 예, 전수를 받는 거죠.
전수를 받는 건데, 시간이 지나면 선생님만의 비방법도 생기실 것 같거든요.
예. 음, 그렇죠. 뭐, 그럴, 수- 그럴 수도 있겠죠.
그거를 혹시 나중에 만약에 그러신다면은 나중에 또 시청자들께 알려주실 의향이 있으신지.
네. 아, 당연히 알려드려야죠.
정말, 정말이신 거죠?
네네.
그렇죠? <laughs> 왜냐면은 이걸 숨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왜냐면은 어쨌든 간에 어떻게 보면 영업 비밀이거든요.
그쵸.
영업 비밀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손님들이 와서 막 비방법 알려달라고 이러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음, 네, 그런 분도 있죠. 또한 뭐, 영업하시는 분들, 또 뭐, 장사하시는 분들도 뭐, 소금을 이용해서 이렇게 재물운을 상승하는 방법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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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일단은 선생님들한테 찾아가셔서 상담을 받으시고 거기에 맞는 처방전을 받는 게 가장 정확한 방법입니다.
어, 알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